자, 우리 은큼한 심쿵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백팔십일, 소지금 팔십일만 오천칠백오십팔 원, 신용등급 칠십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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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캐릭터 소개, 뭐야. 잠깐만, 일단 장수 조합 좀 볼게요. 뭐야, 잠 중국 오셨고. 뭐야! 순비연이야? 야! 아니, 뭔, 뭐야, 이거. 조선, 잠깐만. 중국 시작해서 조선 와서. 발석거 전직 안 하고 왔네? 예, 이분, 예, 이분 일단 망, 일단 망하셨고요. 예. 일단은 중국 다시 가셔야 되고요. 예. 일단 축하드려요. 예. 캐릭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일단은 뭐 어차피 망 캐릭터이기 때문에, 예. 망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예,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사도지팡이. 아, 그리고, 예, 기태세. 아, 기태세까지 끼웠는데 발석걸 전직 안 했어요. 아, 망했어요. 제대로, 제대로 망했어요. 예. 중국에서 또 사야 돼요. 예. 그리고, 예, 기태세, 비오가버, 비투, 비오투구. 예. 아주 좋습니다. 요것도, 요것도 이제 그 뭐야, 김유신 전직 안 하고 가시는 건 아니겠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류방, 예, 백삼십오짜리. 어, 뭐 준수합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백짜리. 야, 흑용차 나, 나중에 될, 이 다음에 무럭무럭 자라서 이 친구가 흑용차가 되는, 예. 그리고 나머지 뭐 백삼십팔, 백삼십 대 후반대로 조술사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십구짜리 기마궁수 있고요. 예. 어, 잠깐만. 근데 고민이 어떤 거죠? 고민이 어떤 걸까요? 주막이 오행기 있다고? 그럼 뭐해? 예? 아니, 그럼 뭐해? 발석거가 없는데. 예? 망했어요! 어차피 일단은 중국에서 하나 다시 더 드셔야 돼요. 예. 일단은 잠깐만, 은큼은큼님. 고민이 어떤 겁니까? 예. 갸스끼네요. 아, 첫 번째 장수 좋아. 장수 좋아? 너무 많이는 안 하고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만 할까요? 주, 조선에서만. 예, 노가다에서 돈 벌 수 있는 곳? 노가다. 노가다 사냥터. 노가다 사냥터. 그 다음에 장수 조합. 그냥 지금 현재에서 조선에서의 장수 조합을 말씀해 드릴게요. 그리고 노가다 사냥터랑 된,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 노가다 장소랑 사냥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잠, 장수 조합은, 뭐, 이렇게만, 저는, 뭐야, 그, 조선에서 그냥 넘어갈 때 어떤 식으로만 하면 되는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일단은 저 같으면요, 선무공신 넣을 것 같아요. 예. 아, 아니다! 선무공신 굳이 안 넣어도 될 수도 있겠다. 빙벽, 그냥 세길주행 동안 빙벽 쳐도 되니까. 근데 빙벽이, 빙벽을 살릴 거면 청랑에서만 살아야 된다는 건데, 청랑은 좀 경험치가, 예?
차라리 선무공신 몸빵에서 친다문다 하는 것도 낫죠. 낫죠. 레벨 나중에 좀 후반 되면은 한 이백, 백팔십, 백구십 정도 되면은, 예. 그래서 저는 저 같으면요, 선무공신 그리고 주막에다가 류방 오행기 넣어버리고, 오행기 넣어버리고 여기다가 유신이, 순비연 뭐 이렇게, 어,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아예 순비연을 빼버리고 여기다가 순비연 넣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아, 내가, 내가 친다문다를 생사 걸어서 하려고 그랬었는데, 안 될 것 같아. 템이, 템이, 어, 터질 것 같아요. 중남도 아니고, 이거 터집니다, 이거. 친다에 생사 걸고 하면 터지겠다. 선무, 순비연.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가다 사냥터는 솔직히, 보통 이제 사두지팡이나 뭐, 예? 사두, 사두나 아니면은 뭐 맹호나, 뭐 다 거기서 다 비스무리 할 겁니다, 아마. 예, 유명계에서 환수의 혼, 환수의 혼, 그리고 뭐야 또, 그, 황색 전기의 돌, 뭐, 예, 뭐, 이 정도? 예. 어, 요 정도, 요 정도 좀, 예, 추, 추천드립니다. 저는 환수의 했어요. 예, 좀 자기 좀 다, 되게 스타일 따라 틀린데, 저는 환수의 했습니다. 예. 사두지팡이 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렇게 하시죠. 예. 그 다음에 사냥터 같은 경우는, 사냥터, 사냥터라. 잠깐만. 유명계는 뭐 염나, 그리고 환수는 저는 기 추천드리고, 황색 전기는 아마쿠사죠. 예. 그리고 사냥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청랑입니다. 예. 청랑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캐릭터가 몸빵이 없어요. 몸빵은 없는데 빙벽은 있어. 그럼 어디 갑니까? 청랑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 자체가, 그리고 격수 자체가 일단 청랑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청랑이 좋아요. 청랑이지. 예. 청랑이지, 누가 봐도. 예. 갸스끼네요. 발석가 만들고 전직시키려고 했는데 청랑을 사냥을 못해서. 그러면 중국에 계속 계셨어야지 왜 조선으로 오셨지? 어? 왜? 아니 중국에 계속 있어야지. 망했어요. 망했어요. 뭐야? 어 뭐야 구나다 형님. 아, 저 이거 가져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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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아, 거래주신다. 잠깐만. 뭐야? 아, 뭐야? 아, 와, 은화 사십 개. 와, 이거 얼마입니까? 예? 예, 이거 자템 처리하신 거 보세요. 야, 우리 열혈팬 형님, 슈팡 형님인데, 와, 자템 처리하는 거 봐. 야, 진짜 인성 좋아. 예, 야. 은큼님, 빨리 감사하다고. <laughs> 빨리. 아, 자, 감사합니다. 예. 자템 처리 지대로 해주시네.
강태님 별풍선 한 개 쏘셨습니다.
예. 야.
열말구야 형하다 뚝배기 초고속으로 받고 시작하자.
아, 갱현이 어서오시고. 아, 잠깐만. 템창, 템을 좀 비워놓을게.
과연. 아, 여기 거래 겹쳤어요. 아, 아, 거래 겹쳤어. 아, 또, 또, 또 겹쳤어. 아, 롤리님이요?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으로요? 앞으로는 일단은 이백을 찍으세요. 일단 이백 찍고 다시 오셔요. 그게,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아, 뭐야. 아, 뭐야. 주실 줄 알고 지금 브금 끄고, 뭐야. 웅장한 브금으로 틀라 그랬는데, 뭐야. 아, 뭐야. 아, 세 개 주세요. 주실 거. 아, 세 개 올린 거 봤는데? 왜 한 개 올리시죠? 아, 저. 와! 아, 아, 뭐야. 아, 왜 그래요? 아, 아, 노래 틀었는데 왜 끄세요? 아이. 와! 아, 인벤창? 인벤창 비우라고? 아, 인벤창 비우라고요? 인벤창? 뭐야, 다시 달라는데? 아니, 채팅창으로 다시 달래요. 다시 줘, 키키키. 아, 잡템 처리하시네. 예, 안 받아요. 됐어요. 예. 뭐야. 자, 일단은, 뭐야, 그, 뭐야, 일철장 일 일, 그리고 다대센 삼십 일치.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예. 굉장히 축하드리고, 일단은 아까 다음 진로 어떻게 하시냐고 하셨는데, 일단은, 일단은요, 조합을 요 상태 그대로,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그대로 유지하시고, 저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저라면 이렇게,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류방을 주막에다 넣고요. 류방을 주막에다 넣어요. 어, 류방을 주막에다 넣고, 여기다가 이제, 지금 유신이랑, 아, 지금 김시민이랑 순비연이잖아요. 김시민 순비연이죠. 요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다 그거 넣으세요. 나 같으면 여기 선무공신 미리 준비할 것 같아. 선무공신을 미리 준비할 것 같아요. 왜냐면 다음 큐에서 넘어갔을 때 사냥이 잘 돼야 되잖아요. 다음 큐에서 넘어갔는데, 음, 아, 근데, 아, 일단은 그래도 선무공신 넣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왜냐면, 왜냐면, 언제까지 청랑만 잡을 수 있을 것도 아니고, 본인이 그 뭐야, 청랑 잡다가 현타가 올 수 있어요. 차라리 선무공신을 이용해서 좀 다른 새로운 사냥터도 좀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나 싶어요. 저 같으면 선무공신 모르, 모르는 일이야, 진짜로. 어, 선무공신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시겠죠? 예. 다음은 일본으로 넘어간다고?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백 찍고 다시 오셔요. 예. 이백 찍고.